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십칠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한 의혹이 일파만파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야당에서 제기하는 문제도 아닙니다. 바로 언론에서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가 자, 펀드, 사모펀드 의혹, 그 다음에 가족 간 그 수상한 부동산 거래, 거기에 뭐 이 부동산 거래와 관련해서도 정말 이상하리만치 뭐 그 가족들 간의 그런 부동산 거래들이 있었습니다. 뭐 심지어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바뀌는 문제까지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이혼한 그 동생의 전 부인과 아파트, 빌라 뭐 이런 거 거래도 하고 월세 계약도 하고 뭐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가 제대로 해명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여권에서는, 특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불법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불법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은 규명을 해봐야 되지 지금 현재 불법이 없다고 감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사모펀드에 관해서는 자기 재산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재산은 오십육억이라고 하면서 사모펀드에 칠십사억을 투자하겠다고 약정을 해놓은 이런 이상한 거래, 과연 이게 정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거래가 현직 민정수석에 있을 때 벌어진 일입니다. 이 부분을 누가 어떻게 합당한 거래다 이렇게 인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한 말로만이 아니고 아주 구체적인 설명이 있어야 할 텐데, 어찌됐든 간에 자, 지금 이 시점에 언론에서 지금 계속 번져가고 있는 이 의혹에 대해서 과연 김대중 대통령 또는 김영삼 대통령이라면 어떤 해법을 내놨을까 하는 걸 오늘 제가 다룰 주제로 삼았습니다. 자, 우선 김영삼 대통령은 천구백구십 년대 대통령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도 물론 여러 가지 그 장관들에 대한 의혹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제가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이죠. 어, 김숙희 교육부 장관이 있었습니다. 국방부 강연을 가서 베트남에 파병한 우리 한국군을 보고 용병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인식입니다. 어떻게 동맹국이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파병을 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그 목숨을 바치려고 싸웠던 그런 한국군인에 대해서 미군이 용병이라는 식의 발상을 하는 그런 정도의 역사인식을 가진 사람이 과연 교육부 장관을 할 수가 있겠는가. 그래서 사실은 본격적으로 언론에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 본격적인 문제 제기라는 것이 조선일보였습니다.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하고 다음날 아침에 그 관련 보도가 조선일보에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제가 마침 조선일보 사회부의 교육팀장으로 있을 때입니다. 회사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아침 한 아홉 시 직전입니다. 김수희 교육부 장관이 조선일보를 찾아왔습니다. 찾아왔길래 저는 뭐 왜 찾아왔는지 알겠죠? 왜냐면 그날 아침자에 사회면 머리기사로 났으니까요. 그래서 아, 이 문제 때문에 뭐 우리 회사 간부하고 얘기하려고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있었는데 편집국장실로 딱 들어갔는데 그 시각이 아침 아홉 시였습니다. 근데 아침 아홉 시 뉴, 신문, 저, 신문사 보도국은 항상 티비를 틀어놓습니다. 근데 그 시각에 딱 봤더니 김영삼 대통령이 교육부 장관을 경질했습니다. 김수희 교육부 장관은 본인이 경질당하는 사실도 모르고 이 문제를 해명하기 위해서 조선일보를 찾았는데 그 시각에 김영삼 대통령 교육부 장관을 경질하는 것을 발표를 해서 이미 티비 뉴스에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처럼 전격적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교육부 장관의 용병 발언, 이 부분에 관해서 김영삼 대통령은 아, 이 부분은 용납할 수 없다라는 걸 정말 신속하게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 정무적 판단의 신속함에 아주 놀랄 지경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거를 깜짝쇼라고도 표현을 하지만 제가 보기엔 깜짝쇼라기보다는 신속한 정무적 판단, 그래서 빨리 국면을 다음 국면으로 넘기려는 판단, 결단, 이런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에스 때, 김영삼 정부 때도 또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박희태 법무장관 취임했었죠. 근데 취임하자 바로 자녀의 부정입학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곧바로 법무장관 사퇴시켰습니다. 이런 일들이 김영삼 정부 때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김대중 정부는 어땠을까요? 김대중 정부는 잘 아시다시피 가장 처음에 드러난 일이 옷로비 사건입니다. 옷로비 사건은 신동아그룹 회장 부인이 사실은 권력층의 그 부인들하고 어울려가면서 그 옷을 이제 상납하고 뭐 이런 그 옷로비 과정입니다. 거기에 김태정 법무부 장관의 부인이 연루가 됐습니다. 자, 그랬는데 이 당시에는 사실은 한참 의혹이 불거졌을 때 김대중 대통령은 외유 중이었고, 외유에서 돌아올 때 공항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마녀 사냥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문제에 관해서 언론의 의혹 제기나 야당의 의혹 제기가 마녀 사냥식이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의혹을 부추기는 식이다 라고 사실은 감쌌습니다. 초기에. 자, 이렇게 감싸서 결국 어떻게 됐죠?
검찰이 수사에 착수하고 결국 김태종 법무장관 사퇴하고 뭐 여러 가지 일파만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결과는 김영삼 대통령이 했던 방식과 비슷한 결과를 초래했지만 그 시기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하면 그만큼 김대중 대통령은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스타일이었고 초창기에 그 야당이나 또는 언론의 의혹 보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사실은 신낙균 문화관광부 장관의 경우에도 그 재산 문제에 연루가 됐었는데 이 당시에도 김대중 대통령은 끝까지 신낙균 장관을 보호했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 의혹 제기 또 야당에서 의혹 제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곧바로 처리하지 않고 보호할 수 있는 한 끝까지 보호한다. 그러면 이런 김영삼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의 문제 인사 처리 방식 둘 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전격적인 정무 판단을 통해서 바로 교체를 함으로써 다음 국면으로 넘어가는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자기 사람을 너무 일찍 내친다, 이런 비판이 있었고, 김대중 대통령의 경우에는 어차피 이게 국민 정서상 도저히 용납 안 될 게 보이는데 정무적 판단을 너무 신중하게 하다 보니까 상처는 상처대로 받고 결국은 나중에 사퇴시키는 것 아니냐. 물론 사퇴 안 시킨 사람도 있지만 이런 식의 문제제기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걸 저희가 어떤 방식이 옳다 그르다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각 대통령의 특징이고 특색이고 스타일이죠. 자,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스타일일까요? 지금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의 문제가 일파만파로 의혹이 번져가고 있는데 만약에 와이에스디제이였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했을까 하는 건 제가 앞서 설명드린 바대로 만약 와이에스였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게 방어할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를 정말 신속하게 판단을 하고 처리했을 것이고, 그 결과 제가 보기에는 철회를 하거나 자진 사퇴를 시켰을 것으로 봅니다. 그럼 김대중 대통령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김대중 대통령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비슷하게 사실은 이 부분을 마녀사냥식 아니야? 너무 무조건적인 의혹 제기다 라고 하면서 일단 감싸면서 야당의 또는 언론의 추가 보도, 추가 의혹 제기를 전 기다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 방식에 가깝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최종적인 결과도 같을까요?
일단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직은 의혹 제기가 초창기고, 그리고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는 지금 날짜가 정해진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처리될지 불투명하긴 하지만 지금 예상컨대는 결정적인 하자가 나와서 정말 여론이 악화되기 전에, 전에는 문재인 대통령은 그대로 임명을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임명을 강행할 경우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정권에 엄청난 부담이 생기면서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가 법무장관에 취임을 하더라도 실제로 영이 제대로 안 설 가능성이 있고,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법무장관한테 맡겼다는 그 임무, 검찰개혁 이 부분에 대한 국민적인 명분도 상당 부분 없어지지 않을까. 내지는 검찰에서 실질적으로 검사들에 대해, 검사들이 법무부 장관의 영에 대해서 아마도 제대로 그, 음, 선뜻 납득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법무장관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검찰개혁? 검찰개혁이라는 것도 뭐 검찰개혁 개념 자체를 가지고서 논란이 많습니다만은 이미 검찰개혁의 상당 부분은 국회에 넘어가 있습니다. 다 법률 개정 사항입니다. 이 법률 개정 사개특위 자체를 지금 한국당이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 또한 쉽지 않습니다. 밀어붙이기도 어렵습니다. 패스트트랙이라는 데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문재인 정부의 지상과제라는 것도 사실상 현실적으로 그렇게 밀어붙이기가 쉽지 않다는 차원에서 본다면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은 디제이 방식보다는 와이에스 방식의 전국 돌파 전략을 구상해야 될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